안녕하세요. 여러분, 과일 좋아하시죠? 그런데 이런 분들을 자주 봅니다. 매일 과일을 챙겨 먹었는데 왜 갑자기 쓰러졌을까요? 겉보기엔 똑같은 과일인데 어떤 건 혈관을 살리고 어떤 건 오히려 피를 끈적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저는 병원에서는 쉽게 들을 수 없는 의학 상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은퇴한 전문의 유재명입니다. 저는 여든다섯 살 오십오 년 동안 내과와 내분비내과에서 수많은 당뇨, 고혈압, 뇌졸중 환자들을 만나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뇌경색을 막는데 실제로 도움이 되는 과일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환자에게 권했던 과일만 골랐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에는 이 과일들의 효과를 삼 배로 높이는 아침 루틴 비법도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단 십 분만 투자하세요. 이걸 알고 먹느냐 모르고 먹느냐 그 차이가 노후의 십 년 건강을 바꿉니다. 첫 번째 과일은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기름때 낀 혈관을 닦아주는 착한 지방이 풍부합니다. 우리가 흔히 기름진 음식은 나쁘다고만 생각하지만 혈관 건강에 중요한 것은 기름을 얼마나 먹느냐가 아니라 어떤 기름을 먹느냐입니다. 아보카도에는 불포화 지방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혈관 안에 나쁜 기름을 줄여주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늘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미국 심장학회에서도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되는 식품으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콜레스테롤이 나쁘다는 이야기요. 그런데 사실 콜레스테롤에도 종류가 있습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이라 부르는 저밀도 지단백질은 혈관에 달라붙어 혈관을 좁게 만들지만 좋은 콜레스테롤이라 부르는 고밀도 지단백질은 오히려 혈관의 찌꺼기를 제거하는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아보카도에 들어있는 단일 불포화 지방은 이 좋은 콜레스테롤을 늘려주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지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좋은 기름과 나쁜 기름을 구분해서 드시나요? 제가 진료하던 시절 서울에 사는 칠십 대 여성 환자 한 분이 있었습니다. 김미자님은 기름진 음식은 절대 안 먹고 살코기와 채소 위주로 식사하셨는데 건강검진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계속 높게 나왔습니다. 식단을 자세히 살펴보니 좋은 지방이 하나도 없었지요. 고기의 지방은 모두 제거하고 견과류나 아보카도 같은 좋은 지방은 아예 섭취하지 않았습니다. 미자님은 항상 선생님, 전 기름기 있는 건 하나도 안 먹어요 라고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혈액 검사 결과는 오히려 나빠지고 있었죠. 더 놀라운 것은 미자님이 항상 피로감을 호소하셨다는 점입니다.
좋은 지방이 부족하면 세포막 생성에 문제가 생기고 에너지 대사도 원활하지 않아 쉽게 피곤해질 수 있거든요. 미자님께 하루에 아보카도 반 개 정도를 밥에 비벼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엔 기름기 많은 과일을 왜 먹어요? 라며 의아해 하셨지만 좋은 지방과 나쁜 지방의 차이를 설명해 드렸지요. 두 달 뒤 다시 검사했더니 콜레스테롤 수치가 안정되었고 무엇보다 미자님이 늘 호소하던 피로감이 크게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오래 앉아 있어도 다리가 저리거나 붓지 않게 되었다며 기뻐하셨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아보카도를 쉽게 섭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밥 반 공기에 으깬 아보카도, 간장 몇 방울, 참기름 반 숟가락을 넣어 비벼보세요. 김에 싸서 드시면 부담 없이 좋습니다. 아침 식사로도 좋은데 통밀빵 위에 아보카도를 얇게 펴 바르고 그 위에 삶은 달걀을 올리면 영양가 높은 한 끼가 됩니다. 저희 집에서는 아보카도와 두부를 으깨서 들기름을 살짝 넣고 비벼 먹는데 부드러운 식감이 참 좋습니다. 특히 식감이 부드러워 치아가 약한 어르신들에게도 좋은 음식이지요. 다만 주의하실 점은 아보카도는 열량이 높다는 점입니다. 좋다니까 많이 먹는 건 금물입니다. 하루 반 개 이내로 꾸준히 먹는 것이 핵심입니다. 또 아보카도를 고를 때는 너무 딱딱하거나 너무 물렁한 것은 피하세요. 손으로 살짝 눌렀을 때 약간 말랑한 정도가 가장 맛있고 영양소도 풍부합니다. 두 번째 과일은 귤입니다. 귤은 혈관벽을 단단하게 지켜주는 속껍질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겨울이면 식탁 위에 늘 올라오는 과일 귤, 대부분의 분들이 껍질을 다 벗기고 하얀 속껍질까지 다 떼어내시죠? 그런데 그 버리는 하얀 속껍질이 바로 혈관을 지키는 보물입니다. 귤의 속껍질에는 헤스페리딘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벽을 강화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한 감귤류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낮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평소 귤을 드실 때 하얀 속껍질도 함께 드시나요? 혹시 항상 깔끔하게 다 떼어내고 있다면 오늘부터 그 습관을 바꿔보는 것은 어떨까요? 특히 속껍질의 헤스페리딘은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혈관 내피세포는 혈관의 가장 안쪽에 있는 세포층으로 이 세포가 건강해야 혈관이 탄력을 유지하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내피세포가 손상되기 쉬운데 귤 속껍질에 헤스페리딘이 이를 보호해주는 거죠. 일본 오키나와 지방의 장수 노인들이 감귤류를 많이 먹는다는 점도 참고할 만합니다. 제 환자 중 경기도에 사시는 예순여덟 살 김영수 어르신이 있었습니다. 영수님은 겨울마다 귤을 다섯 개씩 드셨는데 속껍질은 항상 버렸죠. 한 번은 진료 중에 혈압약을 늘려야 할지 상담하러 오셨는데 제가 귤을 드시는 방법을 물어보았지요. 그때 속껍질을 버리신다는 말씀을 듣고 이제부터는 그 쓴 껍질을 버리지 말고 그대로 드셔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쓴맛이 익숙지 않으셔서 어려워하셨지만 세 달 정도 꾸준히 시도하시더니 혈압이 안정되고 혈관 탄성도가 좋아졌습니다. 영수님은 이제 쓴맛이 오히려 건강하다는 생각이 든다며 습관이 완전히 바뀌셨습니다. 얼마 전에는 손녀에게도 귤 속껍질의 중요성을 알려주셨다고 하네요. 손녀가 처음에는 할아버지 그거 버리는 건데요 라고 했지만 지금은 할아버지를 따라 속껍질째 먹는다고 하셨습니다. 귤을 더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에 두세 개의 귤을 하얀 속껍질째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겨울철에는 귤차로 우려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귤을 얇게 썰어 꿀에 재워두었다가 뜨거운 물을 부어 마시면 혈관 건강에도 좋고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저희 집에서는 귤 껍질을 말려 두었다가 차로 우려 마시는데 이렇게 하면 껍질에 있는 영양소까지 모두 섭취할 수 있어 더 좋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귤 껍질에는 농약이 남아있을 수 있으니 깨끗이 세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위가 약한 분들은 과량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쓴맛 성분이 위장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처음부터 속껍질 전체를 드시기 어렵다면 조금씩 시작해서 서서히 양을 늘려보세요. 세 번째 과일은 석류입니다. 석류는 혈압을 완만하게 낮추는 천연 보조제와 같습니다. 석류는 단순히 여성 호르몬에 좋다는 이미지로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지만 사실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다수 있습니다. 석류가 얼마나 강력한지 아세요? 예로부터 중동 지역에서는 석류를 생명의 과일이라고 불렀습니다. 석류의 붉은색은 풍부한 항산화 성분 때문인데 이 성분들이 혈관 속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해 줍니다.
특히 석류에 풍부한 엘라그산과 안토시아닌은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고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국제학술지 파이토테라피 리서치에 실린 논문에서는 석류즙을 여덟 주간 꾸준히 마신 사람들의 수축기 혈압이 평균 칠 포인트, 이완기 혈압은 평균 육 포인트 낮아졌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석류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켜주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이런 효과는 특히 오십 대 이상 혈압이 약간 높은 사람들에게서 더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제가 돌봤던 일흔다섯 살 이정자 할머니는 아침마다 혈압이 백육십을 넘겼습니다. 약을 두 알씩 드셨지만 쉽게 내려가지 않았죠. 머리가 무겁고 어지러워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많았습니다. 제가 권해드린 건 가당 없는 백 퍼센트 석류즙 하루 한 잔이었습니다. 정자님은 처음에 그런 비싼 과일 주스가 뭐 그리 효과가 있겠어요? 라며 의심하셨지만 시도는 해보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지만 세 달 정도 꾸준히 드신 후에는 혈압이 백사십 대로 안정되었고 머리가 무겁던 증상도 줄었습니다. 정자님은 이제 손주들과 함께 공원을 산책할 때도 어지럼증 없이 즐겁게 시간을 보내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약만 의존할 때보다 석류즙을 함께 마시니 몸이 더 가벼워졌어요 라며 감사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석류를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석류즙을 하루 한 잔, 식사 전이나 후에 상관없이 드시면 됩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석류즙 중에는 설탕이 많이 첨가된 제품이 많으니 반드시 성분표를 확인하고 구매하세요. 설탕이 들어간 제품은 혈당을 올려 오히려 혈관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석류를 직접 드시기 어렵다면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석류 알갱이를 요거트에 섞어 먹거나 샐러드에 뿌려 드셔도 좋습니다. 아침 시리얼에 넣어도 상큼한 맛이 좋지요. 석류 알갱이를 꺼내기 어렵다면 석류를 반으로 자른 뒤 뒤쪽을 나무 숟가락으로 두드리면 알갱이가 쉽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꺼낸 석류 알갱이는 냉동 보관했다가 필요할 때 조금씩 꺼내 드셔도 좋습니다. 또한 주의하실 점은 석류즙은 일부 혈압약이나 콜레스테롤 약과 상호작용할 수 있으니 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 후 드시기 바랍니다. 특히 와파린과 같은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그럼 이 과일들만 잘 챙겨 먹으면 되는 거죠? 아닙니다. 마지막 과일 하나가 빠지면 지금까지의 노력은 반쪽짜리로 끝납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과일은 피가 끈적해지는 걸 막아 뇌경색의 마지막 고리를 끊어주는 과일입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보세요. 네 번째 과일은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피가 끈적해지지 않게 막아주는 붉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마토의 붉은색 안에는 리코펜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이 피가 굳어 덩어리, 즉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고 혈관 속의 염증을 줄여줍니다. 리코펜은 카로티노이드계 색소 중에서도 항산화 효과가 매우 뛰어난 성분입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능력이 베타카로틴의 두 배, 비타민 이의 열 배에 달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지요. 이 성분이 혈관 내벽에 쌓인 산화 물질을 제거하고 혈소판이 서로 엉겨 붙는 것을 막아 혈전 형성을 예방합니다. 혈전이 형성되면 혈관이 막혀 뇌경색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예방하는 토마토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중요한 건 먹는 방식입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먹는 것보다 익혀서 기름과 함께 먹을 때 리코펜의 흡수율이 다섯 배 이상 높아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찬물보다 따뜻한 물에 세제를 넣을 때 때가 잘 빠지는 것처럼 리코펜도 열과 기름이 있어야 몸에 잘 흡수됩니다. 저도 집에서 자주 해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달걀을 살짝 풀고 깍둑 썬 토마토 두 개를 넣어 들기름 한 숟가락으로 볶아줍니다. 식사 한 끼 반찬으로 충분히 맛있고 혈관에도 좋습니다. 토마토 소스를 만들어 파스타나 닭가슴살에 곁들여 먹어도 좋습니다. 아내와 함께 주말마다 만드는 요리가 있는데 토마토와 양파, 마늘을 올리브유에 볶아 소스를 만들고 그 위에 생선을 올려 함께 익히는 요리입니다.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아 우리 부부의 오랜 식탁 친구가 되었습니다. 특히 저는 치매 예방에도 관심이 많은데 토마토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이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더욱 자주 챙겨 먹게 됩니다. 다만 위산이 많거나 속쓰림이 자주 있는 분들은 토마토를 너무 자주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토마토의 산성 성분이 위를 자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토마토에 설탕을 뿌려 먹는 방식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설탕이 혈관 건강에 오히려 해롭기 때문입니다. 보너스 조언으로 오디, 즉 뽕나무 열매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최근 들어 오디가 혈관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가 많이 퍼지고 있지만 아직은 연구 단계입니다. 오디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혈관 노화를 늦출 가능성이 있지만 아직 사람을 대상으로 한 확실한 임상 결과는 부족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오디가 혈관을 코팅한다거나 혈관 나이를 젊게 한다는 표현은 과장된 주장입니다. 일부 의사들은 오디의 효능에 긍정적인 견해를 보이기도 하지만 다른 의사들은 아직 확실한 증거가 부족하다는 의견을 내기도 합니다. 제 경험으로는 오디는 제철에 가볍게 즐기는 간식으로는 좋지만 건강 효과를 기대하고 과다 섭취하는 것은 권하지 않습니다. 특히 즙 형태로 만들면 당 함량이 높아질 수 있어 당뇨가 있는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과일들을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보카도로 혈관 안에 기름때를 닦아주는 착한 지방이 풍부합니다. 두 번째는 귤로 하얀 속껍질에 있는 헤스페리딘 성분이 혈관벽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는 석류로 혈압을 완만하게 낮추는 천연 보조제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는 토마토로 리코펜 성분이 피가 끈적해지는 것을 막아주는 붉은 항산화 식품입니다. 그리고 오디는 아직 연구 중이지만 제철에 즐기면 좋은 보조 과일입니다. 여러분, 혈관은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이 쌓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내일 저녁부터라도 한 가지만 바꿔보세요. 귤 속껍질을 버리지 않기, 아보카도 반개 비벼 먹기, 토마토를 생이 아닌 익힌 형태로 바꾸기, 이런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혈관을 살립니다. 저는 오십오 년 동안 많은 환자들을 만나면서 깨달았습니다. 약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일상에서의 꾸준한 관리라는 것을요. 건강은 병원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식탁에서 만들어집니다. 여러분의 식탁에 오늘 소개해드린 과일들이 더 자주 올라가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알려드린 과일 효과를 더 오래 유지시키는 하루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식후 혈관이 막히지 않게 하는 삼 분 루틴이니까 놓치지 마세요. 내일 저녁부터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보세요. 그 변화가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병원에 가자니 번거롭고 돈도 아까우실 테니 제 영상들의 의학 상식을 통해 평소 건강관리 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같은 증상이 최소 삼 일에서 최대 일주일이라면 꼭 병원에 가셔서 진료받기를 권해드립니다. 그게 차라리 덜 아프고 돈 벌고 큰 병으로 안 키우는 일석삼조 원펀치 쓰리 강냉이의 지름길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